회당 삼천이백만 원이 헐값이라고? 송가인이 증명한 숫자의 역설. 다들 미쳤다고 했습니다. 회당 출연료 삼천이백만 원. 웬만한 직장인의 연봉을 단 한 시간 만에 가져가는 그녀를 보며 사람들은 제작비 탕진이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이미 박수 칠 때 떠난 사람을 왜 다시 데려오느냐, 돈에 눈먼 복귀 아니냐는 비아냥거림이 쏟아졌고 제작진은 무모한 도박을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고개를 숙인 쪽은 방송국이었습니다. 제작진은 그녀를 모시기 위해 수개월을 공들였고 오히려 제발 출연만 해달라며 읍소했습니다. 단순히 과거의 우승자를 불러 세우는 차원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송가인이라는 이름 석자가 가진 무게가 자본의 논리를 압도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차가운 무명으로 버텨온 언더독의 살아있는 신화입니다. 비린내 나는 시장 바닥에서 노래를 부르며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그녀의 서사는 여전히 대중의 심장을 뛰게 합니다. 삼천이백만 원? 그녀가 화면에 잡히는 순간 시청률 그래프는 수직 상승하고 광고주들은 줄을 섭니다. 수백억 원의 파급 효과를 단돈 수천만 원에 사는 것. 제작진에게 송가인은 가장 비싼 출연자가 아니라 가장 남는 장사를 해주는 구원투수였던 셈입니다. 가장 높은 몸값을 받는 가수가 역설적으로 제작진에게 가장 큰 수익을 안겨주는 최고의 가성비 모델이 된 기묘한 상황. 사람들은 숫자에 크게 경악했지만 제작진은 그 숫자 뒤에 숨은 압도적인 수익률에 미소 지었습니다. 세상은 그녀를 비싼 가수라 부르지만 팬들은 그녀를 기적이라 부릅니다. 송가인은 이제 단순한 출연자가 아닙니다. 절망의 끝에서 다시 피어난 모든 언더독들에게 결국 진심은 숫자를 이긴다는 것을 온몸으로 증명하는 시대의 아이콘입니다.